안녕, 나의 영수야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아침이다. 지금 한 일곱 시 삼십 분 된 것 같고, 한 일주일 넘게 만에 오는 것 같네. 그동안 승재 때문에 사건이 많아가지고 너무 속이 상해서 그냥 죽으면 편하겠는데. 가자, 미야. 참 죽는 게 제일 어렵네. 난 살면서 제일 어려운 게 죽는 것 같아. 음. 살면서 제일 안 되는 게, 제일 어려운 게, 제일 힘든 게 죽는 것 같아. 산에 와서까지 이렇게 우울한 얘기 하기 싫은데 어떻게든 좀 긍정적으로 살아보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, 애를 쓰고 있는데, 이승재는 도대체, 미야, 목이 마를 것 같아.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 이승재는 나한테 왜 그러는지. 그냥 나, 그냥 내를 괴롭히려고 태어난 애 같아. 내를 괴롭히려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. 아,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. 감사합니다. 모기가 너무 많다, 여기. 참. 왜 태어났을까, 사람은? 사람은 왜 사람으로 태어날까? 왜 사람으로 태어나고 이 세상 만사에는 왜 좋은 일, 기쁜 일만 있지 않고 왜 슬픔, 고통, 아픔, 화남, 분노, 싸움 이런 것들이 같이 있을까? 그냥 나는 이 세상 내가 이렇게 아파 보니까, 마음이 아파 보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이 나처럼 아프지 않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. 나처럼 마음 아프지 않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저기 개가 있어서 혹시나 미미한테 달려들까봐 좀 무서워서 봤는데 쟤도 순둥이라 하시네. 가자. 어쨌든 사는 게 참 힘들다. 힘들고 은재만 아니면, 어, 은재만 아니면 그냥, 그냥 죽고 싶다. 살아서 재밌고 행복하고 <laughs> 즐거운 순간보다 살아있는 게 고통이고 힘들고 불안하고 두렵고 그런 게 더 큰 것 같아. 음. 늘 뭐 긍정적으로 하곤 하면서 의식적으로 그렇게 다녔지만 사실 내면에는 그냥 다 그냥 의식적이었던 것 같아. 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왜 이렇게 많이 버렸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참. 감사합니다. 안녕. 일로 가도 되겠다. 어, 일로 가자. 일로. 미미. 여튼 또 오늘도 하루를 살아야 되니까 또 마음은 굉장히 짜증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재미없고 그냥 죽고 싶지만 진짜 죽고 싶다 그냥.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어떻게 어떻게 견디면서 또 살아볼게. 너무 괴로우면 같이 너무 괴로우면 오 년 후에 나의 영수를 해놓고 오 년 후에 이 목소리를 못 듣고 죽, 못 듣고 내가 죽고 없을 수도 있겠다. 아, 뭐야. 오늘 겨우 버, 버티면서 한번 살아갈게. 감사합니다. 가자, 미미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